아, 이겼다. 아, 이번 과는 둘 다 맞췄구만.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싸기는 고백. 근데 불개님은 첫템 뭐 사나요? 도란링 사나? 부패? 아, 맞다. 나 CM을이지. 참 부패겠구나. 아, 근데 나는 뭔가 첫템 인장 스타트 좋아하는데. 부패, 인장, 신발, 양피지 그런 식으로 간다고요? 아, 폐물약을 잘 안 해서 그렇지 제가. 오케이. 디교 아무 잡고 꼼짝도 못하겠지. 아! 이게 뭐.
당신
어? 어? 이거 와서 죽어주네? 나 방금 실수했거든요? 점화 거리가 안 됐어. 이걸 와서 죽어주네? 아니, 잭스 형 빠꾸가 없네. 한 번 더 잘 낚아볼만 할 것 같은데. 잡을만 할 것 같은데?
내가 와서 놀랐나요?
<gasps> 나 집 가야겠다. 와, 나 죽을 뻔했네. 이렇게 간 다음에 첫템을 루덴. 루덴의 추진력. 가보자 가보자. 이거 다이애나 들어오면 이기지 않을까요?
없을 거예요.
어? 아니, 내가 1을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아니, 내 실수다. 첫 번째 1을 맞추고 두 번째 2까지 엮어서 하려 했거든요? 아, 느낌 너무 없는데? 아, 르블랑 어려운데? 이게 약간 1을 잘 맞춰야 르블랑이 딱 좋은데. 다시, 다시 처음부터.
혹시 교회
아, 이겼다. 아, 이번 과는 둘 다 맞췄구만. 이게 1을 맞춰야 무조건 킬각이 나오는데 1을 못 맞춰가지고. 집 가서 양피지. 아, 마간신이 안 나오네? 르블랑 쿨감신은 너무 별로 아닌가? 아, 몰라. 일단 사. 한번 사보고 쓰레기면 다시는 안 가면 되지. 아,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르블랑은 쿨감신이랑 안 어울리긴 해요. 그런 것 같긴 해. 잡았다. 아, 르블랑이 사슬 두 번 묶는 게 진짜 갱홍 같은 거나 막 약간 이런 상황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이거 다이애나 탑간. 와우, 쉣. 대형사고인데?
이거 그냥 mid 띄워주세요. 어? 잡았는데 이거? 잡았는데? 잡았다 이거. Nice! 이거 약간 꿀팁 여러분들. 여기서 부패 물약 먹으면서 피 채우면 또 부패 물약 꼼수 쓸 수 있습니다. 빨리 가려면 이렇게까지 꼼수를 쓸 수 있다. 가보셔니. Nice! Nice.
속보. 상대 top 정글 다이아 2하고 다이아 4.
빠꼬수네. 무섭구만. 제드면 1렙 때 뭘 써야 되나. W 하면 맞을 것 같기도 하고. W 찍자. 평 W 평 해야겠다. 아, 왜 귀찮게 굴지?
블새, 블새, 블새. 이것이 르블랑 장인계의 신성들.
근데 카타 르블랑 내 생각에는 카타리나를 더 많이 하지 않을까? 내 생각 카타리나가 한 7 될 것 같고 르블랑이 한 3 될 것 같은데. 거기에다가 이제 아칼리 블라디 하면 사실 4개 다 비슷하게 할 것 같긴 한데. 아, 저게 안 된다. 나이스. 안 맞은 건가? 제드가 플 쓴 건가? 가보자 가보자. 뭐야, 샤코 평타 소리 들리는데? 어, 아닌가? 방금 샤코 평타 소리 안 들렸나? 야, 맞네. 샤코 있었네. 뭐지? 나 죽은 것 같은데? 아, 뭐지? 아, 롤에서 왜 사플을, 그러니까 사플이 원래 안 되는 그런 곳인데? 핑와 지고 있었나? 약간 핑와 같은 거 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? 아이쿠. 저 top을 잡아야 되는, top 어떻게 하냐? 잭스 너무 잘 크는데? 나 진짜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백업 다니다 게임 끝날 것 같은데. 얘들아 좀 와줘. 가자 가자. 해야 돼, 해야 돼. 아이씨, 바쁘다. 야, 너무 바쁜데? 할 일이 너무 많아.
잭스 여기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와드 박아주러 오셔야 될 것 같은데? 아, 에반데. 아, 게임 너무 힘들다. 아, 적팀이 전부 다 나만 노려. 우리 팀 전라인이 망해가지고 빡세긴 하네. 이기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너 르블랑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어렵다. 내가 다룰 수 있을 챔피언인가 잘 모르겠는데. 용 20초. 이거 먹으면 끝난다. 이거 먹으면 이겨요. 납치하기. 이게 제드들이 납치 많이 하거든요. 역납치하기. 이겼다. 나이스. 아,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겨우 이겼네. 다행이다.
뭐가 새고 있잖아. 군침 도는 핏줄이고.